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하나님 아이로 키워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0월 3일 정신력이 강한 자녀로 키우자 이런 얘기입니다. 원수는 어둠의 영이고 악한 마귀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뿐만 <laughs> 아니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 전쟁이 있고 싸움이 있는데 영적인 전쟁 있죠. 치열한 전쟁. 영적인 전쟁이라 이렇게 안 해도 <laughs> 전쟁이 있죠. 치열하죠. 세상에 살아가는 게 사실. 그런데 원수는 <laughs> 사람이 아니고 악한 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성문으로 나가는 우리 자녀들의 길은 험난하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성문에 앉아서 성문을 차지해야 되고 또는 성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나라를 확산시켜야 된다. 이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 어떤 아이들은 성문에서 어떤 아이들은 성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들의 삶을 살아갈 것이다. 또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다. 그들의 어른의 성인의 삶을 살 것이다. 이런 얘기죠. 우는 사자처럼 울부짖는 원수와 싸워야 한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면, 우리의 삶을 생각하면 그걸 알 수가 있죠. 여러분의 삶이 치열하죠. <laughs> 또 신앙을 지키는 것도 치열하고 또 영향력을 미치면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가는 삶도 살기가 좀 치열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자녀들의 시대는 더 치열할 거다고 생각해요, 저는. 점점 점점 이 사고방식이나 세상의 이론들이나 사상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바뀌겠죠. 진리의 어떤 부분은 진리가 더 많이 확산될 것이고 어떤 부분은 정말 거짓이 점령하는 그런 일들이 치열하게 전쟁 가운데서 생겨나겠죠. 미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 좀 걱정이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그래도요. 진짜 어떤 상황이 돼도 어떤 환난이나 재앙과 어려운 어둠의 세상이 돼도요. 그러니까 어둠이 점령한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한 가지를 꼭 명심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이시죠. 그분이 다스리신 거예요. 그분만이 만왕의 왕이신 거죠. 그래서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다 있게 돼요. 그러니까 너무 미래에 대해서 겁먹거나 뒤로 물러가거나 걱정할 필요는 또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인 거예요. 그 안에서 이제 하나님이 어두워지는 이 사단이 치열하게 반격하는 그런 세상일지라도 또 우리의 죄 때문에 많은 재앙과 환난이 닥칠지라도 하나님이 다스린다면 어떻게 돼요? 그분은 군사들을 찾으시겠죠. 자, 결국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사단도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일을 퍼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를 찾으시겠죠. 하나님이. 어떤 군사를 찾겠어요? 조그만 일에도 무서워 뒤로 물러가는 <laughs> 그런 군사가 아니겠죠. 어떤 일이 있어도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또 진리로 무장한 그런 군사들을 찾으시겠죠. 그런 군사들이 바로 여러분이고 여러분 자녀입니다. 아멘. 자, 어떻게 무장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강한 정신력으로 무장하고 뛰어난 적응력이 필요하다. 강한 두 가지, 강한 정신력, 뛰어난 적응력이에요. 강한 정신력은 그럼 어떻게 생길까요, 여러분? 강한 정신력은 어떻게 생길까? 강한 정신력을 저는 아주 우리가 쉽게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로 표현을 하면 뭐냐면 자존감이 강한 사람이에요. 쉽죠? 자존감이 강한 사람. 저는 자녀 양육의 목표가 이것으로 삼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자녀 양육의 목표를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워야겠다. 여러분, 깊이 좀 생각해 보세요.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워야겠다. 그거 목표로 삼으시면 여러분 자녀 양육은 성공합니다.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뒤에 게 따라오는 거예요. 뛰어난 적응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 다음 거죠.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키워야 하는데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주저앉는다면, 이게 자존감이 없는 사람, 자존감이 약한 사람의 특징이죠. 누군가의 말 한마디, 환경의 어떤 변화, 아주 작은 변화, 이런 것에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처받았다 하고 피해버리고 이러면 안 되죠. 이건 군사로서 굉장히 약한 군사인 거예요. 자격 요건이 아주 미달인 거죠. 어떻게 그러면 원수하고 싸울 수 있을까요? 사실 자기 자신 안에서 무너지는데 어떻게 적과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양육 목표를 자존감이 강한 사람으로 키워야겠다. 그것이 결국 강한 정신력이고 강한 군사다. 그것이 적응력이 뛰어난 삶의 태도를 갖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laughs> 이렇게 자존감이 강한 아이, 또 자존감이 강한 사람, 어떤 사람? 여러분 주변에 자존감이 좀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으신지요? 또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존감이 약한 분이세요? 아니면 강한 분이세요?
언제 자존감이 강해지냐면, 사람은 괜찮아요. 지금까지 자존감이 약해져 있을지라도 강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자녀를 자존감이 약한 자녀를 키웠을지라도 지금부터 바꿀 수 있어요. 언제든지 우리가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근데 자존감이 강한 사람의 먼저 특징은 어떤 거냐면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상처받지 않고 영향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에, 한마디로 너는 참 공부도 못하고 너는 어쩜 그렇게 못생겼어? 이런 말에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저는요 못생기지 않았어요. 이렇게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는데요. 나를 이렇게 나로 만드신 거 나는 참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대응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누구도 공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부분을 무너뜨릴 수가 없죠. 너 왜 이렇게 뚱뚱해? 아, 괜찮아요. 하나님은 뚱뚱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우리 부모님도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렇지만 제가 열심히 또 운동해서요. 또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이 이렇게 몸에 어떤 것 때문에 존귀하거나 존귀하지 않거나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강한 사람이죠. 저는 최근에도 들었죠. 아, 운전도 못한다 이런 얘기. 저 운전도 못하고 운전면허증도 없어요. <laughs> 근데 저는 그것 때문에 위축되진 않아요. 아, 내가 시간 내서 배우면 뭐 할 수 있지? 이렇게 돼요. 저희 남편이 늘 얘기해요, 저에게. 당신은 참 자존감이 강하다. 이렇게. 그러면서 자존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왜 나는 이렇게 자존감이 강할까? 그러니까 쉽게 저는 이렇게 상처받았다 이런 말을 해본 적은 거의 사실 없어요. 딱 두 번 받아봤어요. 크게. <laughs> 그런 말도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대부분 이제 사소한 삶에서 작은 일에는 쉽게 상처를 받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나는 내가 참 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저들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필요가 없는 것은 튕겨낼 줄 아는, 밀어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세상과 원수는 계속해서 우리의 자존감을 무너뜨리죠. 너는 못났어. 그것밖에 안 돼. 너는 못해. 너는 패배자야. 너는 실패자야. 그것도 못하니. 이렇게 말해서 사람을 막 자존감을 뭉개가지고 어떻게 돼요? 일어나지 못하도록. 군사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게 하는 거. 이게 전략이에요. 그런데 이런 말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건 해보셨죠? 이게 부모의 양육이에요. 하나님이 부모를 통해서 자녀의 자존감을 세워서 강한 용사로 키우실 거고 그런 계획이 있으시고 그래서 부모라는 존재를 두신 거죠. 역할을 두신 거고 너무나 놀라운 부르심이죠. 그런데 이 부모가 잘못하면 사단의 도구가 돼가지고 자기 자녀의 자존감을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방금 제가 했던 사단이 이렇게 공격한다 했던 그런 말들 여러분 하지 마세요.
너는 그것도 못해? 이런 말. 그냥 무심코 하는 말 있잖아요. 너는 미래가 없어. 이런 말. 제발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반대로 하셔야 돼요. 넌 그거 잘 하지 못해도 괜찮아. 사람은 다 잘할 필요 없지 않니? 그 대신 너는 정말 동생을 예뻐하잖아. 나는 너같이 동생을 예뻐하는 그런 넓은 마음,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 본 적이 많이 없어. 넌 정말 훌륭해. 넌 하나님 마음을 갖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자녀를 많이 많이 격려하시고 많이 세워주시고 존중하신다면 어떻게 되냐면 그 아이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딱 알게 돼요. 난 귀한 사람, 난 존귀한 사람, 소중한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말이 결국은 우리 자녀들을 정신력이 강한 사람을 키울 것인지 정신력이 약한 사람을 키울 것인지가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새롭게 합시다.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때 목표 하나를 삼으세요. 공부 많이 시켜가지고 뭐 위대한 사람 만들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워야겠다. 그러면요, 공부하고 싶을 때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못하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자기가 노력하면. 왜냐하면 자존감이 강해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더 중요하죠. 나는 저거 안 해도 돼. 저것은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야. 나는 내게 맡겨주시니 일만 하면 되는 거지. 그것도 강한 자존감이에요. 그래서 내 영역을 알 수 있는 사람이 돼요. 내일 또 이어서 하면 어떻게 살 것인가가 분명하게 성립되는, 정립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어디서 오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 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 양육의 목표 중에 하나는 자녀가 누구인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지를 심어주세요. 그것이 자존감이 되고 이 자존감은 어떻게 살 것인지를 결정해요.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정말로 부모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 너무나 훌륭하게 해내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부터 더 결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단, 정신력이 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정신력이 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그건 뭐라고요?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키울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이 있어요. 부모라면. 하나님이 부모에게 그걸 주셨고 그 역할을 잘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은 좋은 부모가 그래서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자존감을 오늘부터 세워주시기를, 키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자녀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가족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